쉴만한 물가로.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몇 차례 칭의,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에 대해 상고해 보겠습니다. 성경에서 의라 하면 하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누구든지 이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지 못하면 천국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 의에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인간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칭의, 어떻게 거듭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의미를 깨달을 때 가능해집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다 이루었다. 도대체 무엇을 다 이루었다는 말씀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다 이루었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란 이름 자체가 구원자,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구원의 목적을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 1%라도 남아있으면 다 이룬 것이 아닙니다. 100%를 온전히 완성할 때에야 비로소 다 이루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가 스스로 져야 할 죄의 값을 조금이라도 남겨두셨다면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99%를 이루시고 1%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루라고 남겨놓으셨다면 다 이룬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100% 온전히 십자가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은 창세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모든 죄를 영원히 도말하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구약은 죄를 지을 때마다 자주 같은 제사를 반복해서 드려야만 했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대속할 어린 양이 죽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이 되어 주셔서 대속물로 죽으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따라서 구약 때처럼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자주 같은 제사를 반복해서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방금 전 읽은 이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자기의 피를 가지고 하늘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모든 죄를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속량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죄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도말하였고 우리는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덕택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기준에서 지난 시간을 과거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시간을 미래라 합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의 죄만 용서해 주신 것일까요? 앞으로 지을지 모르는 죄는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도록 남겨두셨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2000년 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실 때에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인간의 모든 죄가 포함됩니다. 즉 저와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란 시간의 제한 속에 살아가는 유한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현재로 계시는 무한한 존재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다 이루신 대속은 우리 인생의 삶의 전체를 포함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는 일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 거듭날 수 있습니다. 칭의, 어떻게 거듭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로 칭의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로마서 4장 5절에서 8절입니다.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대로 우리는 의롭게 되기 위해 일한 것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의롭게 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마땅히 죽어야 하는 죄인임을 발견할 뿐입니다. 하지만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죄의 값을 치러주심으로 우리는 거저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칭의의 은혜입니다. 의롭지 못한 자를 의로운 자로 인정해 주는 것이 칭의입니다. 칭의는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것은 법정에서 따온 법률 용어인데요. 반대말은 정죄입니다. 따라서 칭의는 무죄 선고를 뜻합니다. 즉 피고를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늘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를 보시고 그것을 믿는 자를 의인으로 선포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의인으로서 죄인인 저와 여러분의 죄를 이미 담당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은혜요 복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로마서 4장 6절에 보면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은 7, 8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여기서 불법이 사함을 받는 것은 과거의 일입니다. 죄가 가려짐을 받는 것은 현재 일입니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것은 미래의 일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단번에 영원히 속죄를 다 이루셨습니다. 이것을 믿을 때 그 순간에 구원이 은혜로 주어집니다. 믿는 그 순간 거듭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같이 순수하게 믿음으로 거듭나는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 얻기 원하시는 분이나 예수님에 대해 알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02-3141-5853, 서울전화 02-3141국에 5853번 서대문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쉴만한 물가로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